네.
사실은 세계에서 굉장히 독특해서 해석의 여지가 필요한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이에요.
아.
쌀농사가 도저히 안 되는 곳에 고려인들을 보내요.
예.
쌀농사에 성공하잖아.
아 예.
이주하고 이주당했던 고려인들이 정착을 하고 나면 현지인들보다 부자가 되는데 딱 3년씩이 걸려요.
네. 한국인은 어떤 사람입니까, 작가님?
제가 봤을 때 전체적으로 말해서 생존주의자 그룹.
생존주의자 그룹?
예, 생존주의자들이에요.
어.
예, 첫째는 개인의 생존이죠. 먹고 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지 않는 것을 삶이라고 인정을 안 하는 습관이 있죠.
네.
한국인들이 가장 애정하는 성공 스토리가 있어요.
예. 어떤 아.
어렸을 때 아버지 돌아가시고 어머니 식당 일 하시면서 밤새 설거지 하시고 나는 이 어머니를 편하게 해드리기 위해서 막 그렇게 노력을 했다가 20대쯤에 사기 한번 맞고 다시 막 반지하 단칸방에 들어갔다가 그래도 나는 굴복하지 않고 막 예, 하루에 막 two job, three job을 막 뛴 끝에 정신을 차려보니 저는 성공에 있었습니다.
<laughs> 예. 어 예. <laughs> 어. 그치. 아.
이러면 기립박수가 나오죠.
드라마 한 편 나왔어요. 예.
예, 그렇죠.
네.
그런데 이제 미국인의 성공 방정식은 완전 다르거든요. 그들의 낭만은 너 자신을 사랑하고 너한테 재능이 있다는 사실을 부정하지 말고 스스로를 사랑하고 세상을 사랑하고 그렇게 너 자신을 믿고 최선을 다하다 보면 모든 사람들이 너의 재능을 알아주고 박수를 쳐줄 거야.
어 뭐죠? 예. <laughs> 네네. 어. 아. 이거 우리가 보면 되게 뜬구름 잡는 얘기 같아요. 예.
뜬구름 잡는 얘기죠.
예.
이게 근데 아메리칸 드림이죠.
어 그치.
그리고 일본의 성공 방정식은 따로 있죠.
아 일본은 뭐죠?
주어진 조건에서 분수 넘치지 않게 주어진 본분을 다하면서 성실함을 유지하면 출세한다고.
예예. 음.
중국 같은 경우는 완전한 결과주의죠.
음. 어떡해요?
과정은 상관없이 부와 지위만 있으면 돼.
<laughs>
약간 그런 거. 이거 물론 지금 이제 천민자본주의가 중국이 너무 심해져서 그런 것도 있지만 그 성공 방정식, 성공에 대한 낭만을 보면 그 나라 사람들이 무슨 주의자인지를 가늠할 수 있잖아요.
네. 네. 예.
예, 이제 그 노력하는 굉장히 노력형, 고통을 받아들여야 한다는 걸 당연시하는 생존주의자들이다, 한국인들은.
아. 예.
그리고 이제 집단의 차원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네네.
집단의 차원에서도 저는 한국인들의 투쟁을 내부 경쟁 투쟁과 외부에 대한 집단 그 단합 투쟁으로 이게 두 가지가 왔다 갔다 한다라고 저는 보는데, 뭐 어려움이 닥쳤을 때 단결력은 또 굉장히 강하거든요.
네. 음. 음. 네네. 맞아요, 맞아요.
한국인들이 굉장히 강해요.
예.
그래서 저는 역사에서 그게 유래됐다고 봅니다.
네.
지정학적 위치에서.
아 그래요?
왜냐하면 우리는 이게 세계사적인 미스터리인데 중국에 흡수되지 않는데 성공한 굉장히 이상한 나라예요.
네. 아 중국이란 대국에게 먹히지 않는 나라다.
그건 굉장히 기이한 일이에요.
어. 그런가요? 예.
그렇죠.
예.
예, 중국은 한반도를 흡수 통합하려고 솔직히 말하면 1000년 넘게 노력을 했거든요.
많이 건드렸죠.
네, 많이 건드렸죠.
예. 예.
문화적으로도 우리 언어를 갖고 있고 정체성을 지키고, 근데 그런 건 뭐냐면 어떤 재난 상황, 전쟁 상황에서 소수가 다수를 상대해서 정체성을 지켜서 이 집단이 살아남으려면 엄청나게 단결해야 된다.
음. 음. 네. 아. 아.
그래서 한국 사람들은 뭐 IMF 때나 그다음에 뭐 축구 응원할 때나 2002 월드컵 때나 예, 뭐 이럴 때는 그 결속력은 어마어마하거든요.
그랬겠죠. 예. 예. 아나바다 운동하고 막. <laughs> 아, 예, 예.
근데 이제 상황 끝났어.
예.
이제 각자 위치로 돌아가.
예.
그러면 또 엄청나게 서로를 시기 질투하면서 내부 투쟁을 하는.
<laughs> 서로 견제하고.
예, 그렇죠. 이게 노력형 생존주의자 문화공동체 그룹이 한국인이 아닌가 규정하자면 요 정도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예. 왜 우리가 우스갯소리로 단군 할아버지가 위치 선정 잘못했다 이런 말 하거든요.
아, 매우 잘못하셨죠.
아, 잘못한 게 맞습니까?
아, 그렇습니다. 예, 떴다방에 당했다.
예.
예, 부동산 떴다방에 당했다.
떴다방?
예. 예, 기획부동산 피해자죠.
<laughs> 아, 기획부동산.
예. 예.
왜 단군이 터를 잘못 잡았다고 생각하시나요?
예, 왜냐하면 일단은 한반도는 너무 척박해요.
예.
그 척박함의 정도가 매우 지나치다.
척박하다는 건 뭐 생산성이 떨어진다?
생산성이 너무 떨어지고요.
예.
생산 시간도 떨어져요. 우리나라는 겨울이 너무 길고요.
아, 그렇지.
봄, 가을이 너무 짧아요. 쌀농사를 예로 들어보면요.
예, 예.
쌀농사 문화권에 가면 2모작은 기본이고요.
예.
거의 대부분 문화권에 3모작, 2모작 기본이에요.
아.
그리고 4모작이 되는 곳도 있어요. 1년 내내.
사모장.
예. 우리한테는 굉장히 이상한 일이죠. 근데 우리는 사실 1모작도 아니에요.
그렇죠. 어.
일본은 한 1.7모작 정도 돼요. 2모작 하는 지역이 있으니까.
아, 예, 예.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사실 0.8모작 정도죠.
음.
가뭄이 정기적으로 찾아오니까.
그러네요.
예.
예.
굉장히 척박하고 그다음에 산지가 70, 80%고요.
그치, 그치.
그리고 평지는 굉장히 좁은데 평지 비율은 그 평지도 이 우리나라 산이 워낙 변화무쌍하게 이지러지면서 산맥이 이어져 있기 때문에 그 산맥을 통해서 드리워지는 그늘의 존재를 또 무시하면 안 돼요.
예. <laughs> 예, 예.
그 그늘 지역에서는 그렇죠.
아. 네. 작물이 안 자라?
그건 텃밭이나 과실수나 심어야지 예, 쌀농사를 지을 수가 없죠.
예. 어. 야.
우리나라는 쌀농사를 지을 수 있는 모든 문화권 중에서 가장 척박하고 생산성이 가장 낮죠.
예. 뭐 계절로 보나 어떤 지형으로 보나 우리가 굉장히 불리한 조건이라는 건데 이런 지정학적 위치가 한국인 특유의 기질에 영향을 준 부분이 뭐가 있습니까?
예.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먹고 살기 위해서 끊임없이 쉬지 않고 움직여야만 하는 문화를 만들었죠.
예. 아까 말씀하신 생존주의자?
그렇죠. 왜냐하면 저는 이 책을 쓰면서 옛날 전통 농경사회를 경험했던 어르신들, 생존하신 어르신들을 정말 많이 만나가지고 인터뷰를 했었는데 그러니까 쉬는 시간이란 건 있을 수가 없어요.
예, 예. 예. 아, 예. 예. 음.
그러니까 농사를 짓지 않더라도 항상 수렵 채집을 하고 있어야 돼요.
네.
천엽 나가서 물고기 잡아야지, 뭐 해야지, 나물 캐고 다녀야 돼요.
음. 예. 나물 많이 먹지 우리가. 예.
그렇죠. 우리가 나물의 민족이잖아요.
예.
그 외국인들이 되게 신기하거든요.
아, 예, 예. 어.
우리 고사리를 외국에서 안 먹어요. 왜냐하면 고사리는 독초예요.
네. 아, 그렇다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독버섯처럼 이렇게 피해서 지나가는 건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걸 찾으면서 다니잖아요.
예. <laughs> 어떻게든 먹으려고.
예, 우리나라 나물의 기본적인 레시피가, 저도 음식을 하는 걸 좋아합니다만 기본 레시피가 끓는 소금물에 데치는 거잖아요.
예. 어. 네. 그쵸.
그 다 독성을 빼는 과정이에요.
예.
대부분이 독초기 때문에 못 먹는 거를 굳이 먹는 거거든요, 우리는.
그러네, 그러네.
왜냐하면 쌀농사만으로는 그 영양 보충이 안 되기 때문에 그걸 하는 거예요. 또 수렵 채집 같은 원시적인 경제활동만으로는 또 먹고 사는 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쌀농사를 지어야만 하는 거예요.
음. 네. 예.
그리고 쌀농사를 지어야만 하는 이유는 모든 작물 중에 쌀이 인구 부양력이 가장 높기 때문에 쌀농사에 올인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 구조예요.
네. 아, 인구 부양력이 높다.
네.
다른 작물과 비교했을 때 더 많은 사람들이 배를 채울 수 있다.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이제 쌀의 영양 성분도 굉장히 훌륭하죠.
어.
그 그래서 좁쌀과 쌀이 똑같이 500칼로리, 500칼로리 같은 칼로리의 좁쌀과 쌀이 있다고 했을 때 결국 소화가 잘 돼서 몸에 남는 영양소는 쌀이 압도적으로 우세하거든요.
예, 예. 아, 그래요?
예. 그런 부분이 또 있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쌀 농사가 굉장히 발달했다는 건데 심지어 쌀 최초의 원산지가 한반도일 가능성이 높습니까?
높은데 확실하진 않습니다.
어.
예, 최초의 그 고고학적인 증거, 집단적인 조직적인 쌀농사를 했다는 증거가 우리나라에서 그 증거가 출토가 됐어요.
예, 예.
그런데 외국에서는 아직 출토가 안 된 걸 수도 있겠죠. 근데 어쨌든 우리나라가 최고의 그 유물을 갖고 있는데 가장 오랜 옛고자의 우물을 갖고 있는데
어. 어, 예. 네.
하지만 전 세계적인 쌀농사 문화의 초기 참여자, 극초기 참여자, 그리고 굉장히 지대한 영향을 끼쳤으면 그거는 부정하기가 힘들죠.
음. 음. 그렇군요.
적어도.
어. 심지어 그 사할린으로 이주당한 그 고려인들도 막 러시아에서 옛날에 막 제일 안 좋은 땅 주고 그랬잖아요.
네. 그게 뭐냐면 아 여기는 쟤네 다 굶어 죽을 거야 했더니 쌀농사에 성공하는 거예요.
예. 예. 아, 굶어 죽이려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굶어 죽이려고 했다기보단 굶어 죽어도 상관없는 거죠.
네.
스탈린한텐.
아, 중요하지 않았다.
뭐 아님 말고죠. 그러니까 스탈린이 했던 건 굉장히 이분이 이 스탈린 이 양반은 그 고려인들한테 너무 큰 죄를 진 게 뭐냐면 쌀농사가 도저히 안 되는 곳에 고려인들을 보내요.
음. 예. 예. 아, 예. 예.
쌀농사에 성공하잖아.
아, 예.
어디까지 되는지 보고 싶잖아요.
예.
그러니까 또 북쪽으로 더 척박한 데로 계속 보내요.
아, 더 극한으로.
그러니까 쌀농사의 북방 한계선을 계속해서 경신해요.
우리 고려인들이.
예, 그거는 거기 러시아 사람들은 러시아 중앙아시아 사람들은 거기 가면 다 굶어 죽는 곳이거든요.
네. 예.
한국인들 너무 잘 사는 거예요.
<laughs>
나물 캐먹고 미역에다가 <laughs> 미역에다 국 끓여 먹고 농사가 안 되는데 막 쌀농사 지어가지고 막 그 떡 지어가지고 떡 쪄먹고 막 이런 너무 잘 사는 거예요.
그치. 그치. 생존해왔던 그게 있으니까. 아, 그치. 어, 예.
그래가지고 그거 보고 현지인들이 배워가지고 그 뭡니까 사할린 지역에는 그 고려인 한식 문화가 거기 이제 그 백인들한테도 남아 있거든요.
예. 네. 음.
그 사람들이 배워가지고 뭘 저렇게 맨날 잘 먹지 저 사람들은.
음. 네.
예, 그게 뭐냐면 한반도가 말하자면 이제 지옥 훈련을 거치 실미도였던 거죠.
예. 네. <laughs> 그러네.
한반도가 실미도였던 거예요.
쌀 농사에 있어서.
예, 그래가지고 결국 그렇게 이주당하고 이주당하고 이주당했던 고려인들이 정착을 하고 나면 현지인들보다 부자가 됐는데 딱 3년씩이 걸려요.
예. 네. 3년 만에 현지인보다 잘 산다.
예, 예, 그러니까 농사에 성공하는 거 확인하는데 1년.
와. 아, 예, 예.
예, 그 다음에 더 농사를 잘 짓는데 2년.
<laughs>
그 다음에 3년째부터 잉여 농산물을 축적해서 부유해지기 시작해요.
아, 이게 말이 쉽지, 이게.
예, 그 어려운 것을 해냅니다.
해내는 민족이다.
예, 그렇죠.
그렇습니다. 이렇게 굉장히 척박한 한반도라는 환경에서 결국에 이제 쌀 농사를 서로 힘을 모아서 이제 마을 공동체를 형성하고 이제 쌀 농사에 이제 도가 튼 건데요. 한국인 특유의 그 서로 비교하고 시기하고 관찰하고 뭐 감시하는 그런 시선 이런 부분도 그러한 배경에서 나왔다고 보신다고요.
네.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예.
아까 쌀농사는 가장 인구 부양력이 높다고 말했지만 가장 노동 집약적이에요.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우리 뭐 옛날에 품앗이 할 때 보면 협동 노동을 해야 되거든요.
예. 예예예.
그러니까 규칙을 정해야 돼요. 뭐냐면 노동은 누구나 다 같이 남의 논에 가서 똑같이 노동을 헌신적으로 해주지만 내 논에서 난 거는 다 내 재산이죠.
네. 네. 아, 그렇죠.
그래서 이런 그 어떤 공공의 영역과 사적인 영역이 이렇게 혼재돼 있는 이런 복잡한, 그래서 복잡한 매너가 생기거든요.
그러네. 네. 혼재돼 있네요. 예. 어.
소를 잡으면 다 같이 나눠 먹어야 되지만 이 씨암탉은 사위 거잖아요.
예. 아, 그런 국룰이 있었습니까?
그런 국룰이 실제 있었어요.
아, 예예.
동네마다 달랐겠지만 정말 옛날에 속담이 맞더라고요.
아, 씨암탉은 사위거구나 진짜로.
사위가 오면 씨암탉을 잡는다란 말이 닭을 잡았을 때는 동네 사람들이 간섭하면 안 되는 거예요.
예. 아, 소는 같이 먹지만.
그렇죠.
예.
돼지랑 개는 조금 애매하고 소는 공공재고 약간 이런 식의 이런 개념들.
아. 어.
그건 뭐냐면 노동 집약적이기 때문에 함께 몰려 살아야 돼요.
예예. 네네.
함께 몰려 사는데 다 똑같이 일하고 힘들게 일하는데 너무 척박하기 때문에 남들보다 경쟁이 뒤처진다는 건 사실 굶어 죽는다는 걸 의미하거든요.
네. 네. 아, 예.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남들 머리 위를 밟고 잘 살려고 노력하는 그런 기질만 도태되지 않고 살아남는 거예요.
아.
시기 질투가 심한 다기보다는 한국인은 시기 질투가 잦은 민족이죠.
네네 네. 잦은 민족이다. 또 그래야만 하고.
심하다기보다는.
예.
예, 그렇죠.
예.
왜냐하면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잖아요.
<laughs> 예.
그러니까 배가 아픈 거지 사촌이 죽기를 바라는 건 아니에요.
아, 그거 아니, 절대 아니죠. 예.
왜 그러냐면 죽으면 안 돼요.
예.
내 논에서 일해줘야 되잖아요.
예. 그러네. 그러니까 이게 같이 힘을 합쳤다가 또 뭔가가 해결되면 또 굉장히 서로 막 견제하고 이런 게 아까 처음에 설명하신 우리가 외세에 맞서서는 굉장히 힘을 합쳤다가 또 그게 재난이 끝나고 나면은 또 약간 개인주의적으로 돌아서고 이거랑 좀 맥이 닿네요.
그렇죠. 그런 한반도의 자연적 지정학적 조건 때문에 한국인들은 굉장히 모순처럼 보여요.
예. 예예. 어.
헌신적인가 조직에? 아니면 굉장히 이기적이고 개인적이고 경쟁적인가?
어.
둘 다 맞거든요. 우리가 그거를 동전의 양면으로 봐야 된다.
예. 예.
그러니까 딱 이렇게 표현을 하겠습니다.
네.
한국인은 사람을 그렇게 서양인처럼 막 이렇게 관념적으로 철학적으로 막 증오하고 부정하지 않아요.
음.
타인을.
네.
그러니까 한국인은 자기 친한 친구의 혹은 친척의 자식이 내 자식보다 좀 나쁜 대학에 들어가길 원하고 연봉이 낮길 바라지 교통사고 당해서 죽길 원하지 않죠.
음. <laughs> <laughs> 예. 아, 그건 아니죠.
그렇게 되면 가장 슬퍼하는 것도 한국인이죠.
음. 아, 그쵸.
그렇죠.
예.
가장 그때 잘해주는 것도 한국인이죠.
맞아요, 맞아요. 예.
이웃의 비극이 찾아왔을 때 그런 걸 보면 어떻게 보면 그런 걸 정의라고 할 수도 있겠고요.
예. 아.